진료지원 간호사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. 정부는 지난 삼월 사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 마흔일곱 개 상급종합병원과 여든일곱 개 비상진료 공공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진료지원 간호사 증원 계획을 조사하였습니다. 그 결과 현재 상급종합병원 소속 사천육십오 명을 포함한 약 오천 명의 진료지원 간호사가 활동하고 있으며 향후 상급종합병원은 천오백구십구 명, 공공의료기관은 삼백이십 명 등 총 천구백여 명의 진료지원 간호사가 추가로 증원될 예정임을 확인하였습니다. 삼월 말 삼백삼십이 개 종합병원을 대상으로 한 조사까지 완료하면 그 규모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. 정부는 진료지원 간호사가 보건의료기본법에 따른 법적 보호를 받으며 원활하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지난 삼월 사일부터는 복지부에 업무범위 검토위원회를 구성해 현장 질의에 대응하고 있으며 삼월 삼일 시범사업 보완 지침을 통해 제시한 아흔여덟 개의 업무 범위 외에 여섯 개 업무 범위를 추가 검토하여 현장에 안내한 바 있습니다. 또한 정부는 시범사업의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해 진료지원 간호사 표준교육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 우선 수술, 외과, 내과, 응급중증 네 개 분야 프로그램을 사월 중 제공하고 시범사업 기간 동안 심혈관, 신장투석, 상처 장루, 집중 영양 네 개 분야 프로그램을 추가로 확대하겠습니다. 정부는 시범사업 이후에도 교육훈련 프로그램 분야를 지속 확대할 계획으로 내실 있는 시범사업 운영을 바탕으로 진료지원 간호사 제도화에 필요한 조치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. 상급종합병원과 백 개 진료협력병원 간 환자 의뢰와 회송이 원활히 이루어지도록 지원하는 한편 암 진료 등 전문 분야를 고려하여 지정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암 환자 진료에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암 환자 전담 진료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암 분야에 특화된 진료협력 방안을 금주 중 마련해 시행할 예정으로 상세한 내용은 마련되는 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